미즈노 로고는 어떤 모양입니까?
아, 런버드라고 해서 달리는 새인데요.
야,
이거는 이제 최근 바뀐 거고 원래는 우주의 성운들이 돌아가면서 그 모양 땄는데 그게 새 모양으로 바뀌어서 이제 글로벌화 시키려고 런버드라고 해요.
와, 대박 대박. 백과사전에 보면은 이 마라톤 주법이라 치면 아직도 힐풋으로 나와 있어요. 지금은 힐풋이 아니에요. 힐풋을 얘기하는 사람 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하나의 트렌드가 돼버려서 포어풋이나 midfoot 얘기만 하지 힐 풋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하니, 과거에는 그런 주법이 위주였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네. 근데 이렇게 딱 들어보시면은 무게중심이 뒤로 가 있어요. 여기에 힘이 실려 있는 거예요. 미즈노의 사실상 이렇게까지 가벼운 신발을 만들어낸 적이 최근 이 미즈노 에너지 라이트 이 midsole 개발부터 시작이 된대요. 그래서 요즘 미즈노가 어쨌든 이 리벨리온 이 프로 제품을 시작으로 미즈 no가 아니라 미즈 yes. <laughs> 와, 미즈 yes라고 지금 해외에서 많이 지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첫날 스케줄을 마치고 들어왔습니다. 미즈노에서 내일 리뷰할 신발 그렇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티셔츠도 주시고 신고 소개도 해보고 리뷰도 해보겠습니다. 엄청 가볍네요. 미즈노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cushioning과 안정성을 위한 자체 플레이트 기술인 미즈노 웨이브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번 웨이브 리벨리온 프로는 카본이 주입된 전장 플레이트예요. Smooth Speed Assist, 즉 달리는 모든 속도를 위한 부드러움을 지원하기 위해 앞발까지 플레이트가 확장된 구조로 만들어졌어요. 플레이트의 앞부분은 속이 뚫린 모양, midfoot 섹션의 3D 벌집 구조로 중창과 결합해 최적화된 높은 강성을 만들어냈어요. midfoot의 3D 날개 모양도 안정적인 구조를 도와주고 있죠. 웨이브 리벨리온 프로의 중창 cushioning 폼은 두 개의 폼이 결합된 구조예요. 아래는 미즈노 에너지 라이트, 위에는 좀 더 가볍고 부드러운 미즈노 에너지 라이트 플러스로 동일한 성질 두 개를 붙인 게 아니라 별도의 특징을 갖고 있는 폼이라 편안하고 부드러운 느낌과 탄성의 반발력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고 있어요. 클래식한 바닥 패턴 밑창의 접지, 중앙과 안쪽에 비어진 구조는 자연스러운 발구름과 포어풋 착지 유도를 함께 도와주고 있네요. 일반 러닝화와는 다르게 지렛대의 원리를 통해 바닥이 먼저 닿는 지점에 새로운 무게 중심을 만들어냈어요. 힐풋 러너에게는 자연스러운 앞발 착지를 도와주고 midfoot 포어풋 러너에게는 기록 달성을 위해 향상된 착지 구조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갑피는 mesh 소재로 되어 있고 레이싱화의 날렵한 디자인으로 발의 길이나 너비는 적당하고 작다고도 느낄 수 있어요. 저는 정 사이즈 괜찮았는데 보니까 반업 추천도 좀 많네요. 2022년 해외에서만 선보였던 듀얼 프로와 듀얼 프로 쿼터가 특별한 러너들을 위해 한정된 모델이었다면 웨이브 리벨리온 프로는 기록 달성을 위한 러너들의 모델이에요. 2023년과 24년에 걸쳐 점차 대중적인 라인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네요. 리벨리온이랑 리벨리온 프로랑 해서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한 번씩 신고서 컴퓨터를 통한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포어풋과 midfoot에 최적화된 이번 러닝화가 어때요? 크네요. 리벨리온 프로를 신고 다 같이 뛸 겁니다. 러닝을 오사카 성까지 모두 다 신고 나왔습니다. 전부. 지금 중무장 하고 나왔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바람이 안 불면 안 추워요. 항상 3도 느낌인데 뛸만 할 것 같습니다.
발바닥이 뚱뚱한 느낌. 발바닥이 먼저 닿는 느낌이 들어요.
꺾인 heel foot만 아니면 완만한 뒤꿈치 착지, midfoot 정도는 자연스럽게 좀 포어풋이나 midfoot으로 속도가 돼서 괜찮은 것 같고,
저도 그냥 이렇게 디뎌보니까 내가 앞발 먼저 아니면 앞발과 중심부 사이를 딛고 있는 느낌이 확실히 드는 것 같아요.
contact만 이 부분이나 이 부분 앞으로만 contact이 되면은 지면에 자연스럽게 발구름이 이어져서 착지는 과격 <laughs> 심각한 heel foot만 아니면 웬만한 모든 주자분들 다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목소리 빌런. 다 잡아먹는.
브랜드나 모델마다 특유의 소리가 있는데 쿠션의 소리일 수도 있고 outsole의 소리일 수도 있는데 이 특유의 옛날 그런 레이싱화 올기 있는 그런 밑창처럼 착착착착 소리가 나서 그게 되게 심리적으로 기분 좋게 해주고 경쾌한 그런 착착착착.
내려갈 때 보면은 이 무게중심 때문에 내가 그걸 인위적으로 멈춰야겠다 이런 힘을 가지고 달리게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막 내가 그렇게 멈추려고 하지 않아도 딱 자동으로 잡아준다고 해야 되나? 어느 정도 속도까지 내리막 내리 꽂으면은 제어 불가잖아요. 손발하는 자체의 각도가 이상적인 정도까지만 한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최적화된 느낌.
발구름이 좀 더 부드럽게 원형처럼 나와가지고 잘 제어가 되는 것 같습니다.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 I think of you and all the shit you don't do. Well, I'ma make hella sure that I don't become you. I have no
너무 과감한 구조여서 잘 신으라고 만들었겠지만 <laughs> 신고 지금 달려보니까 안정성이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 보는 거와는 진짜 다르게 만들어졌고 쿠션이 굉장히 많잖아요. 보기에 몰캉몰캉한 그런 느낌도 나면서 동시에 반발성도 있어서, 근데 그 반발성 있는 거는 폼이 두 가지 버전으로 구조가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신발 달릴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렇게 좌우로 흔들리는 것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약간 앞꿈치가 딱딱하고 가운데가 좀 말랑말랑한 편이어서 그게 전반적으로 지면에 닿았을 때
맞아요. 네.
근데 신다 보면 내가 봤을 때 늘어나.
느낌이 그 면에서 좀 안정감을 좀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해야 돼. 여러분의 페이스에서 반란을 일으키세요. 반란!
방금 너무 좋았어, 진짜. 이 정도 폼을 가지고 있는 러닝화 중에서 안정성이 굉장히 뛰어나고 많이 밀어주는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좀 힐풋이지만 앞쪽으로 몸이 좀 쏠리고 롤링이 좀 잘 될 수 있게 신발이 좀 서포트를 해주는 느낌, 밀어주는 느낌. 또 오르막 내리막에서 되게 안정적이에요.
충분한 인터뷰 된 것 같습니다.
네.
20년 채널 화이팅!
또 봐요?
언젠가 만나겠죠? 러닝에 미친 사람들과 함께 9.86km 정도 뛰었어요. 정말 포인트로 말씀하시는 내용들이 저 포함해가지고 안정성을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안정성이 굉장히 좋은 운동화다. 다운힐을 할 때나 코너 워크를 할 때도 하나같이 그 말씀하시고, 발구름 같은 포지션인데도 불구하고 안정성이 느껴져서 약간 반전미가 있다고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카본화 maximalist한 cushioning foam 두 개로 된 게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런 퍼포먼스를 낼 수 있다는 게 굉장한 많은 장점인 것 같고요. 가격도 23만 9천 원에 나와서 다른 타 카본화에 비해서 엄청 저렴한 편일 거예요. 정말 러닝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저도 이런 여행은 처음 와봤습니다. 계속 뛰다만 가는 것 같아요. 별다른 쇼핑하지 않았고 특별한 거 먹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재미있고 저에게도 되게 신선한 경험이었고, 특히 러너로서 이제 뛰는 사람으로서 저도 한 6년차 돼가는데 특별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많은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면서 아, 이런 거 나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같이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신 미즈노와 굿러너 컴퍼니께 감사드립니다.
미즈노 웨이브 리벨리온 프로는 1월 2일부터 글로벌 출시하고 국내에서는 굿러너 컴퍼니를 통해서만 발매하니까 이 점 참고하세요.